올해 예순여덟 박상철입니다. 매일 새벽 네 시 저는 인천국제공항 제일 터미널 탑승동 화장실에서 걸레를 들고 변기를 닦습니다. 한때 제가 팔던 꿈의 여행지 다낭과 나트랑으로 떠나는 젊은이들의 웃음을 바라보며 저는 그저 물을 내리는 신세가 되었습니다. 하지만 불과 십여 년 전만 해도 저는 박 부장 소리 들으며 대한민국 일 세대 여행사 오퍼레이터로 어깨에 힘 좀 주고 살았습니다. 퇴직할 땐 손에 쥔 돈이 팔억 원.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노후였지요. 그런데 평생을 여행 전문가로 살아왔던 제가 왜 인생의 마지막에 이렇게까지 추락했을까요? 저의 어리석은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고 부디 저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제가 팔억이라는 큰 돈을 베트남 다낭에서 단 이 년 동안 다 까먹고 아내에게 이혼까지 당하고 공항 화장실 변기나 닦게 되었는지 궁금하시다면 영상 아래 제목을 눌러 확인하세요. 댓글 맨 위에도 전체 영상 링크를 고정해 두었습니다. 지금 확인하세요.